오늘 본문에서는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그려지고 있는데요. 근데 본문을 보면은 세례 요한이 죽은 그 시기가 지금 이 본문이 일어나고 있었던 그 당시가 아니라 그것보다 조금 더 과거에 있었던 그런 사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헤롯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아, 이거 세례 요한이 부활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과거에 죽은 그런 사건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이제 마태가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해서 그 시간의 순서를 따르지 않고 지금 여기서 이제 언급하고 있는 것은 이 앞뒤 문맥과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드러내고자 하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요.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때로 시작을 합니다. 그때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고향을 방문한 후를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는 고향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제 방문을 했지만 고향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아무 능력도 그곳에서 행하실 수 없었습니다. 그때 헤롯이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헤롯이 여러 명이 등장을 하는데 여기 나오는 헤롯은 이제 예수님이 태어났을 당시에 유아를 살해했던 그 헤롯 대왕의 아들인 헤롯 안티파스를 가리킵니다. 이 사람은 이제 후에 예수님을 신문한 사람이기도 한데요. 이 헤롯이 예수님에 대한 어떤 소문을 듣게 되었을까요? 이때 당시 이미 세례 요한은 죽임을 당한 상태였습니다. 세례 요한이 살아있을 때 많은 사람들 이제 세례 요한을 따랐고, 그런 중에 예수님이 이제 등장을 하니까 또 그 무리들이 또 예수님께로 점점점 옮겨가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불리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던 이 세례 요한이 죽게 되자 유대 사회의 시선은 더욱더 예수님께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월절, 이 유대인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이 다가오고 있었는데요. 아마도 이제 유월절이 다가오니까 이 세례 요한이 메시아라고 말을 했던 그 예수님이 무언가 일을 일으키지 않을까, 어떤 그런 기대들이 사람들 사이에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헤롯이 예수님에 대한 그 소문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두려운 마음에 이 세례 요한의 부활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이러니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믿거나 또는 유대교를 가지고 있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의 입을 통해서 부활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헤롯은 막연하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어떤 종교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유대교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라 여기서 이제 부활에 대해서 언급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비록 진리에 대한 믿음으로 한 말은 아니지만은 오늘 본문에서 마태가 이 헤롯의 입을 빌어서 부활을 언급하고 있는 것도 이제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본문은 전에 있었던 일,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인 그 사건에 대해서 기록을 합니다. 헤롯은 당시에 원래 결혼했던 본처를 버리고 헤로디아를 자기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헤로디아는 자기 이복 동생인 빌립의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를 빼앗아 버린 거죠. 그리고 자기 아내도 버리고 또 아내도 빼앗고 율법을 어기는 일을 저질렀습니다. 도대체 헤로디아가 누구길래 이처럼 이 헤롯 가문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아내로 이제 탐을 냈을까요? 헤로디아는 헤롯 대왕의 손녀이기도 합니다. 촌수가 좀 복잡하죠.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헤롯 왕에게 있어서는 조카뻘이 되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헤롯 대왕이 유대 왕조의 혈통인 마리암네 1세를 이제 아내로 맞이를 했고, 이 사람을 통해서 이 마리암네 1세를 통해서 아리스토블루스라는 사람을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헤롯의 형제, 이복 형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아리스토블루스가 낳은 딸이 바로 헤로디아입니다. 그러니까 이 헤로디아도 유대 왕족의 피가, 어머니 쪽으로부터 내려오는 유대 왕족의 피가 흐르고 있었던 겁니다. 헤로디아가 속해 있던 유대 왕족은 하스몬 왕조라고 하는데요. 한때 이제 마카비 형제라고 해서 독립운동을 그 헬라에 대항해서 독립운동, 알렉산더가 일으켰던 헬라 왕조에 대항해서 독립운동을 펼쳤던 그런 왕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잠시 동안 3대에 걸쳐서 이 이스라엘이 독립왕조를 이루었는데, 바로 그 가문이 하스몬 왕조고 그 가문의 후예가 이제 헤로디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유대 사회에서는 최고의 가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가문이기 때문에 이 헤롯 대왕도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마리암네 1세를 아내로 맞이했던 거고, 그런 정치적인 이유에서 이 빌립이라는 사람도 헤로디아를 아내로 맞이를 했던 것인데, 이 빌립은 분봉왕 경쟁에서 밀려나게 됐습니다. 정치적으로 힘이 없게 되었죠. 그리고 이제 헤롯 안티파스가 분봉왕으로 책정이 되었고, 그러는 가운데 헤롯도 어떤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뭔가 그 땅에서 그 유대인들을 통치하는데 뭔가 정통성을 확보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헤로디아를 탐을 냈고, 헤로디아 이 여인 이 자신도 정치적인 야망이 굉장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헤로디아가 헤롯에게 너의 아내를 버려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로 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주장을 해서 헤롯이 아내를 버리도록 만들고, 그래서 이 헤롯의 아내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은 이제 율법을 어기는 일이었기 때문에 유대 사회에서 굉장히 큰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세례 요한은 이 사건에 대해서 드러내서 비판을 하는 사람이었고, 또 세례 요한의 영향력이 대단하다 보니까 이것이 이제 헤로디아에게 이제 눈의 가시처럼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원수같이 여겼다라고도 이제 말을 합니다. 헤롯도 자신을 비판하는 이 세례 요한을 가만히 내버려 둘 수 없으니까 그 입을 닫아야 되니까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하지만 헤롯은 세례 요한을 함부로 죽이지는 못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고 있었고, 헤롯 자신도 이 세례 요한을 좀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기고 선지자로 여기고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냥 잡아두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왕인데도 불구하고, 비록 뭐 분봉왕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권력자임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의 반발을 두려워하는 것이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당시 이제 분봉왕은 로마에서 세운 그런 왕이었습니다. 로마는 이제 대제국을 통치하면서 각 지역마다 그 지역 출신들을 왕으로 앉혀놓게 되었는데요. 그들이 이제 지역에 그 지역 왕을 세워놓으면서 뭐 종교적인 자유도 허락하고 그렇게 통치를 하는 가운데 가장 민감하게 여기던 부분은 반란이었습니다. 그 지역에서 뭔가 반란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했고, 그래서 그 지역에 세워놓은 그 지역의 왕들이 그 토착민들이 불만을 갖지 않도록 통치하는 것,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뭔가 막 불만을 갖게 만들어서 그 지역에서 뭔가 소요가 일어나고 반란이 일어나면은 왕을 바꾸어 버리는, 그 반란을 진압하고 왕을 바꾸어 버리는 그런 일들을 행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때 당시에 로마가 통치하고 있었던 다른 나라들의 왕들은 그 지역의 민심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헤롯도 유대인들의 반발을 굉장히 두려워했던 것이죠. 그렇게 그런 어떤 상황 가운데서 이 요한을 죽이지 못하고 그렇게 잡아두고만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헤로디아의 딸이 살로메인데요. 헤롯의 생일날 뭔가 춤을 추게 되었고 이것이 헤롯을 굉장히 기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헤롯이 또 너무 기뻐가지고 기분이 좋아서 맹세하면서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노라 이런 식의 표현도 써가면서 소원을 말해봐라, 소원을 들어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살로메는 자기 어머니한테 가서 어떻게 무슨 소원을 요구할까요? 하니까 헤로디아가 이제 원수같이 여기던 이 세례 요한의 머리를 요구하도록 했고, 이제 살로메가 요한의 머리를 요구하니까 헤롯은 굉장히 근심했지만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맹세한 것이라서 자신의 체면 때문에 요한의 목을 베도록 명령을 했습니다. 그렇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최고다라고 평가를 받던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헤롯은 이 세례 요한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여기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죽이지 못했던 것인데 이 자신의 체면 때문에 결국 요한을 죽이는 참 안타까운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요한의 죽음 후에 오늘 마지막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예수께 아뢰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죽음에 대해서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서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요한의 제자들이 그냥 세례 요한을 장사 지냈다 이 정도에서 다 마무리를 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는 요한의 제자들이 스승을 장사하고 난 후에 예수를 찾아왔다까지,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것까지 언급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이 다음의 일정들을 보시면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들으시고 그냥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뭔가 대꾸하는 것도 없고요. 그냥 배를 타고 떠나서 묵묵히 그 사역을 진행을 하십니다. 나중에서야 이제 17장에 가서야, 마태복음 17장에 가서야 요한의 죽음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는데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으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 깨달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에 대해서 나중에서야 말씀하시는데 나도 요한처럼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요한의 죽음을 예수님의 고난으로 예수님께서 친히 연결을 하고 있는 것이죠. 즉, 이 세례 요한의 죽음은 사실상 예수님의 죽음을 암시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셨지만은 이 요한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요한의 죽음을 가지고 나도 그처럼 고난당할 것이다. 나도 그처럼 죽게 될 것이다. 여기까지 생각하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이제 이 요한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때 아, 나도 이제 그처럼 죽게 될 건데 이런 생각을 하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런데 아무 말도 안 하시고 묵묵히 당신의 사역을 하시는 이 모습은 요한의 죽음을 보면서 동시에 당신께서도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가는, 이제 죽음의 길을 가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이것이 두 번째인데요. 처음 찾아왔을 때는 이제 세례 요한의 질문을 가지고 당신이 정말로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는 질문을 가지고 찾아왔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요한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찾아온 것인데, 요한의 제자들은 어쩌면은 이제 그때 당시의 그런 상황들과 맞물려서 이제 요한이 죽었으니까 메시아라고 언급된 예수님이 뭔가 이제 정말 심판의 메시아로서 뭔가 해주기를 바랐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않으시고 그냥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뿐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요한의 죽음이 오늘 본문에서 아까 이제 서두에서 뭘로 연결을 하고 있었죠? 헤롯을 통해서 언급된 것, 이제 부활로 연결을 되고 있습니다. 이 마태는 예수님께서 배척을 당하신 일 뒤에 세례 요한의 죽음을 언급하면서 자연스럽게 죽임을 당하시는 메시아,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이 메시아를 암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이 세례 요한이 죽은 이 사건을 가지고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우리가 연상하게 하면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런 말씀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요한의 죽음을 보시면서 아, 나도 저렇게 죽게 될 건데 라는 그 모든 그런 생각들을 하시면서 묵묵히 십자가의 길, 이 죽음의 길을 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서신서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요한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듣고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이시라면은 우리도 이제 주와 함께 요한의 죽음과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그런 얘기들을 성경을 통해 읽으면서 다시 한번 다짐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묵묵히 나도 십자가의 길을 가야지 하고 생각을 하면서 요한의 죽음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요한의 죽음, 예수님이 소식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도 함께 바라봅시다. 그리고 이 요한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들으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묵묵하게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정말 예수님을 따라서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